지니키즈. 지니키즈.
얼짱 도롱뇽 우파루파.
여기가 이제 너희 집이야. 아, 목말라.
어머머머머, 참 희한하게 생겼다.
안녕, 우린 우파루파야.
얘들아, 반가워. 잠깐, 발이며 거기다 괴상한 뿔까지. 너희 물고기 아니지?
맞아, 우린 도롱뇽이야.
그럼 요 나뭇가지 같은 뿔은 뭐야?
<laughs> 이건 아가미. 이것이 있어야 물고기처럼 물속에서 숨을 쉴 수 있지.
거참, 살다 살다 희한한 동물 다 보네.
어? 얘네가 형이 말한 우파루파예요? 와, 귀엽다. 요게 먹이에요?
우파루파는 모기 애벌레인 장구벌레, 얼린 미꾸라지, 사료도 좋아해.
와, 벤지형! 얘가 얘 발을 먹었어요!
<laughs> 걱정 마. 우파루파는 재생 능력이 뛰어나 금방 다시 자랄 거야.
재생 능력이요?
두 번째, 날생. 여러 번 다시 생긴다.
우와, 대단해! 하지만 친구 발을 먹다니 나빠!
<laughs> 아마 먹이인 줄 알고 그랬을 거야. 우파루파는 눈이 무척 나쁘거든. 게다가 너무 좁은 수조에서 키우면 간혹 그래.
빈지형, 얘네들 제가 키우면 안 돼요?
좋아. 바나노가 잘 키워봐.
우와, 야호!
돌을 깔고 수초로 꾸며줘. 우파루파가 숨을 곳도 만들어주자. 물을 깨끗하게 해주는 여과기도 달아야지. 우파루파는 너무 덥거나 추우면 안 돼. 20도가 적당하대. 그럼 요게 필요하겠지. 이제 물만 부으면.
어? 수돗물을 그냥 부으려고? 안 돼. 수돗물은 반드시 이틀 정도 놔뒀다가 사용해야 돼.
이야, 다 됐다.
어우, 더워.
페트병에 물을 올려 온도를 낮춰야겠어. 햇빛도 가리는 게 좋겠어.
와, 시원해. 어휴, 물이 너무 탁해. 물 좀 갈아줘.
탁해진 물은 4분의 1만 덜어내고 받아놓은 수돗물을 부으면 끝!
이야, 상쾌하다. 아, 배고파. 합정.
먹이는 하루에 2번씩만.
냠냠냠. 냠냠냠냠냠. 친구야, 고마워.
장수풍뎅이 키우기.
우와, 애벌레다. <laughs> 할아버지, 저 주시는 거예요?
에이, 에이, 그래. 이 중에 하나만 골라가거라.
우와, <laughs> 진짜죠? 골라볼까? 우와, <laughs> 신난다.
<laughs> 자, 그럼 이 할애비가 선물로 장수풍뎅이 집을 주마.
아하, 어떤 사육통으로 할까? 답답하지 않게 큰 집을 줘야지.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laughs> 우와, 나왔다. <laughs> 좋아. 여기에 톱밥을 가득 넣으면 완성! <laughs> 귀엽다. 이름도 지어줘야지. 아하, 그래, 장풍이.
장풍이.
<laughs> 잘 자라라, 장풍아. <laughs> 이제 뭘 해야 하지? 장풍이가 뭐가 필요한지 여기를 보면 알 수 있어. 톱밥은 애벌레의 집이기도 하고 밥이기도 하니까 가끔 갈아줘야 해. 톱밥이 바싹 말라버리면 애벌레가 싫어해. 집이 똥으로 가득 차면 애벌레가 살기 불편하겠지?
장풍아, 뭐하니? 어? 구멍을 팠네? <laughs> 근데 얘가 왜 이러지? 색깔도 노랗고 쭈글쭈글. 어? 원래 부드러웠는데 이제 거칠거칠해. 안 움직여. 어디 아픈 건가? 죽었나? <laughs> 장풍아! <laughs> 어? 수첩!
애벌레가 색이 노래지고 방을 만들면 번데기가 되는 것임. 절대 건드리지 말 것.
아, 그럼 얘가 번데기? 곤충은 알에서 애벌레, 번데기, 얼음벌레가 되니까. 우와! 드디어 진짜 얼음벌레가 되는구나! 야하! <laughs> 어떤 벌레가 나올까? <laughs> 아휴, 언제 나올까?
장수풍뎅이,
우와! 우와! 장수풍뎅이잖아! 어? 뿔이 없네? 털이 보송보송하고. 아, 암컷이구나. <laughs> 반가워. 근데 색깔이 이상하네.
장수풍뎅이가 번데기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색깔이 연함. 몸 색깔이 짙어지고 딱딱해질 때까지 기다려야 함. 15일 동안 건드리지 말 것.
에휴, 또 기다려야 돼. 취, 그러고 보니 말랑말랑해 보이네. 만지면 안 되겠다. 빨리 튼튼해져, 장풍아.
할아버지한테 자랑해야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것 좀 보세요.
에헤, 자루가 대단한 일을 했구나.
<laughs> 진짜 멋져요.
그렇지. 장수풍뎅이는 진짜 장수처럼 힘이 넘치는 곤충이란다. 자, 다른 애벌레도 데려가서 예쁘게 키워보렴.
<laughs> 친구야, 이번에도 도와줄 거지?
내 친구 앵무새 쪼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랑 푸근이도 왔구나.
말씀하신 앵무새가 바로 요 녀석이군요.
집에서 키우던 앵무새 같은데 하얀 도깨비 녀석들이 괴롭히는 걸 데려왔어.
겉으로 봐선 크게 다친 건 없어 보여요.
쪼쪼, 쪼쪼. 우와, 말을 한다.
우와, 말을 한다.
앵무새의 혀는 사람과 닮아서 연습만 잘하면 말도 곧잘 따라해.
박성실 경감님, 주인 찾을 때까지 저희가 키우면 안 돼요?
좋아. 그때까지만 너희가 맡아주렴.
근데 빙치형, 앵무새는 어떻게 키워야 해요?
우선 앵무새가 지낼 수 있게 세 장이 필요해.
이 세 장이 좋겠어요.
세 장 안에 모이통, 물통, 횃대, 그리고 장난감으로 그네도 달아주자. 모이통과 물통은 매일 갈아줘야 하는 거 잊지 마.
쪼쪼야, 새 집 마음에 들어?
쪼쪼?
<laughs> 얘 이름이에요.
어, 세 장이 마음에 안 드나 봐.
앵무새는 예민한 동물이라 낯선 곳에 적응하려면 시간이 필요해.
쪼쪼야.
쪼쪼야.
형, 쪼쪼가 어디 아픈가 봐. 콧물도 나잖아.
빙치 형한테 전화해보자.
여보세요? 빙치형, 쪼쪼가 콧물을 흘려요. 그리고 기운도 없어 보여요.
이런, 감기에 걸린 것 같은데.
앵무새도 감기에 걸려요?
스트레스가 심하거나 갑자기 추워지면 걸리곤 해. 먼저 쪼쪼를 따뜻하게 해줘. 그래, 전등으로 따뜻하게 해주면 되겠다.
그래도 콧물이 나요.
그럼 따뜻한 물에 적신 천으로 쪼쪼 코 주위를 살살 닦아줘.
쪼쪼야, 어서 나아야지. 쪼쪼야, 오늘은 좀 괜찮아? 어? 물이 없네.
모이통과 물통은 매일 갈아줘야 하는 거 잊지 마. 그리고 해바라기 씨나 과일, 채소 같은 간식도 줘야 해.
배호형, 쪼쪼가 이제 기분이 좋아졌나 봐.
그런가 보네. <laughs>
안녕하세요.
어? 쪼쪼가 말을 했어.
우와, 신기하다.
쪼쪼야, 따라해봐. 후근이 오빠 사랑해.
안녕하세요.
에이, 그거 말고.
<laughs> 빙치 형이 그러는데 말을 가르칠 때는 같은 목소리 톤으로 반복해야 된대.
아, 그렇구나.
이제 쪼쪼랑 많이 친해졌으니까 같이 놀아볼까?
안녕하세요. 포근이 오빠 사랑해.
우와, 잘한다.
우와, 잘한다.
<laughs> 귀여워.
뾰족뾰족 고슴도치. 잠시만요. 엄마! 어머!
아하, 이런. 누가 사고를 내고 도망갔구나.
아, 너무 안 됐어요. 이제부턴 내가 엄마 대신 잘 돌봐줄게. 근데 먼저 뭘 하면 되지? 아, 책을 찾아봐야겠다. 찾았다! 우리의 톱밥이나 천을 깔아준다. 고슴도치는 지렁이, 메뚜기, 과일, 채소, 해바라기 씨 등을 먹는다. 고슴도치는 숨기를 좋아하므로 숨을 곳을 만들어준다. 고슴도치는 낯선 사람을 잘 믿지 않아 가시를 세우거나 물기도 한다. 계속 웅크리고만 있네. 자, 이제부터 여기에 들어가. 우리 천천히 친구가 돼보자. <laughs>
오빠, 나 배고파.
얘들아, 응가는 여기다 해. 우와, 잘했어. 이건 내가 치워줄게.
근질근질해.
어우, 온몸이 찌뿌둥해.
운동도 할래?
어우, 목말라. 아, 시원해.
추워.
너무 추웠구나. 어? 며칠째 밥도 안 먹고. 안 되겠다.
폐렴이구나. 다행히 심하지 않으니 약 잘 먹고 따뜻하게 해주면 괜찮아질 거야.
자, 어서 먹고 나아야지.
이제 괜찮아?
응, 다 나았어. 모두 저 친구 덕분이야.
그래. 네 말대로 좋은 애 같아. 엄마, 우린 친구 덕분에 잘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엄마도 하늘나라에서 행복해야 돼. 안녕.
천방지축 페릿.
엄마야, 여긴 어디지?
와, 어서 와.
어머, 누구야? 누구? 여긴 어디야?
우와, 허리 긴 것 좀 봐.
조심히 다루렴. 멀리 미국에서 여기까지 왔으니까.
미국이요?
페릿은 원래 야생으로 항문 옆에서 심한 냄새가 나. 미국에서 전부 수술을 시키고 애완용으로 수입하는 거야.
아, 불쌍해. 내가 엄마가 돼서 아껴줄게. 어? 어디가?
호, 구멍이다, 구멍. 카카카카, 땅굴 파던 솜씨 좀 발휘해볼까나?
아, 참. 어디 숨었지? 없네. 여기도 없어.
와, 여기 있었어. 그런데 숨어 있으면 먼지 묻잖아.
<laughs> 잘도 숨더라. 허리가 이렇게 긴 게 다 이유가 있네.
이건 뭐지? 이건? 놀아줘, 놀아줘!
한시도 가만히 있질 않아. <laughs>
우리 터널을 만들어 볼까? 페릿이 땅굴처럼 마음껏 놀 수 있게.
어떡해?
<laughs> 먹고 남은 과자 상자를 이어서 만들면 되잖아.
아래 과자 상자를 클릭해 알맞은 모양을 찾아 터널을 완성해주세요.
땅굴 생각나는데? 좋아, 좋아.
우와, 잘 노는데. <laughs> 어?
<laughs> 성격이 워낙 활발하니 보통 밥그릇으론 매번 엎을걸. 자,
우와, 무거워. 튼튼해서 끄떡 없겠다.
<laughs> 혀로 핥을 때마다 물이 나오는 급수기도 놓고.
<laughs> 알았어, 먹이 줄게. 근데 페릿은 뭘 먹어요?
오, 힌트 줄까? 페릿은 고기를 먹는 육식동물이야.
육식 동물, 고기 육, 먹을 식, 고기를 먹는 동물.
엄마, 근데 귀에서 냄새 나요.
응. 어, 정말? 일주일에 한 번 귀 청소를 해줘야 해. 안 그러면 진드기가 생긴다.
와, 진드기, 어우, 징그러.
으쌰, 귀를 젖히고.
아, 간지러워. 아, 시원해. 아, 좋아. 아, 간지러워. 아, 좋아. 아, 시원해. 아, 간지러워. 아, 간지러워. 아, 간지러워. 아, 시원해.
그렇게 잘 놀더니 자네? 하루에 15시간은 잔대.
자, 너희들도 어서 자야지.
<laughs> 네. 좋은 꿈 꿔. 일어나서 또 신나게 놀자. <laughs> 많이 놀아주세요.